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최근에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이 굉장히 큰 급등을 했죠. 바닥에서 쉬지 않고 거의 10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이 종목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지금 이게 조정일지 하락의 시작일지 아무도 몰라요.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적으로 여러분들께 좀 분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항상 제가 방송에서 중요시하게 말씀드리는 게 있죠. 뭐다? 우리는 월봉부터 보자. 월봉의 모습 먼저 보자. 네, 월봉의 모습을 먼저 봐야 돼. 왜? 주가의 현 위치를 알 수 있어요. 맞잖아요. 우리가 지금 일봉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 주가가 굉장히 급등한 모습인데, 자, 월봉에서 보니까 어때? 주가 자체는 그냥 평범한 하락에서 이제 상승했을 뿐이야. 그러면서 뭐다? 여기에 저항을 받았을 뿐이야. 네? 그렇죠? 1850원 정도의 저항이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뚫게 되면 뭐다? 주가 자체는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1850원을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여러분 관건이야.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어떻게 안착을 하면 좋고, 여기서부터 주가의 방향성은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될지에 대한 설명을 좀 여러분들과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요즘 제가 종목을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종목. 여러분들 요즘 사회적 이슈가 뭐죠? 사회적 이슈가 뭐예요? 사회면을 다루고 있는 거. 사회적 이슈가 뭐예요? 전세 사기잖아. 계속해서 전세 사기에 대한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뭐예요? 이제는 정부 정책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죠? 뉴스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이거를 모르시면은 여러분들 관심이 없으신 거지, 사회에. 그렇죠? 예. 그러면 오늘 어떻게 해야지? 이게 정부 정책주를 찾아봐야 돼. 자, 과연 전세 사기 관련해서도 우리가 정부 정책주가 있을까 하는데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시작되고 있었어요. 일정 봅시다 한번. 자, 대법원에서 이미 뭐가 나왔냐면 올 3월 말 기사예요. 전세 사기 예방 블록체인을 도입 본격 논의한다는 기사가 떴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블록체인이에요. 왜 블록체인이 중요할까요? IT와의 접목이지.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지난해 이미 3월에 용역 발주를 했단 말이야. 그렇죠? 그리고 도입 시는 부동산 등기부 등본 위변조 개선 정보. 이건 뭐야?
미리 방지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 우리가 위변조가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 전세사기 일어난 거기 때문에 이미 이러한 부분을 뭐다? 사전에 예방하겠다. 뚫고 외양간 안 고치겠다. 이거야 여러분들. 그럼 뭐야? 이 종목을 사야 돼, 안 사야 돼 여러분들? 사야 돼, 안 사야 돼요? 무조건 사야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진행을 했어요. 그렇죠? 매수를 진행을 했고 이제 뭐 한 8%, 10% 수익 중이기 때문에 오늘 또 조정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조정될 때 사면 여러분들 무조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보시면 이미 그 뭐죠? 전세사기 TF팀을 구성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차트는 이래. 차트는 이제 상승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사고 싶으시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를 여러분들과 분석할 텐데, 자, 1850원이란 말이에요. 1850원. 그쵸? 이거를 주봉에다 그으면 이렇게 그셔요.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건 뭐다? 장대 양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장대 양봉이 나왔을 경우는, 양봉이 나오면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절반이 정말 중요해요. 이 절반을 잘 지지하느냐 못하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를 잘 지지하게 되면 주가 자체는 올라가고 여기를 이탈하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면 뭐야? 우리가 주봉에서는 팩트가 나오죠. 이게 하나의 봉. 그쵸? 우리가 절반은 어디다? 여기만 지지해주면 돼요. 쪽으로 1280원, 1850원, 1280원은 일봉이었습니다. 1850원, 1280원을 그죠? 그시고 따로 볼 자리는 없네. 이거 분봉이니까. 그치? 이미 일봉에서 절반은 내려쳤잖아. 그쵸? 단기적인 하락이 맞는데 우리가 월봉도 뭐 그랬듯이 아직은 저점에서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은 지켜봐도 되는 구간, 여기까지는 좀 놔두고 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요즘에 패턴이 좀 바뀌었어요.
고점 패턴이 좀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고점에서 얘기해. 고점에서 이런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음봉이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 패턴이 아니라, 잘 봐요. 양봉이 나왔잖아요. 고점을 한번, 이게 우리가 고점이라고 생각했을 때보다 이런 거나 여기서 이런 패턴이나 이런 패턴, 뭔 말씀인지 아세요? 한 번 더 꼬셔주는 이런 패턴이 나온다는 거예요. 개인들은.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음봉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 패턴 나오고 음봉, 이런 또 윗꼬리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 때문에 요즘은 여러분들이 이러한 패턴을 지금 기억을 하셔요. 그래서 아, 이 패턴이 나오면 단기적으로는 고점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뭐 눌림목구가 아니라 조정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즘은 주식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패턴만 알면. 그래서 크리스탈신소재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이 패턴에 대한 건 제가 소통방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크리스탈 신소재는 조정 이 부분만 잘 지지하면 문제없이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좀, 예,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소통방에서 조정 후 반등이 나올 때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매수 타이밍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이것도 중요하지만 뭘 해야 된다 그랬어요, 지금은. 예. 정부 정책주를 좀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정부 정책주 사셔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으면 수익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랑 참여하시려면 같이 하시면 되냐면 소통방이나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